안녕하세요. 꿀팁 기자 은기자입니다. 젊은 패기로
빨리 빨리 한국 사람은 빨리 빨리 빨리.
첫 번째 실시간 편의점 어플 사용하기. 포켓몬빵은 CU, 세븐일레븐, 이마트 24에만 들어옵니다. CU 어플을 깔아볼게요.
GS는 포켓몬빵이 없어요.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오면 어떡하나.
상품 찾기를 누르고 핫 이슈 포켓몬빵 클릭.
여기 있어요.
지역명을 누르고 여러분들이 살고 계신 지역을 선택하십시오. 상품 검색.
아, 뭐야. 한 개도 없잖아.
뭐 이런 경우에는 다른 동네로 찾아보겠습니다.
한 개도 없잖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오, 잠깐만요. 여러분 클릭하면 자세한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오케이. 우리 사러 갔다 올게요.
스피드가 생명. 4월 7일 시즌2 포켓몬 디저트 출시. 시즌2 제품에도 기존 포켓몬빵과 동일한 띠부실이 들어있습니다.
신난다.
빵이 아닌 스티커를 구하시는 분들은 디저트류 라인을 활용해보시면 좋겠네요.
세 번만 더 자면 되는 거네요?
오픈런하기. 대낮에 슈퍼나 마트 편의점에 가면 포켓몬빵을 구할 수 있을까요?
오픈런해도 힘든데 무슨 말이야. 빼기도 안 보이잖아.
여러분, 마트 오픈 시간보다 미리 가서 기다리면 100% 살 수 있습니다.
기다리면요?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SCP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빨리빨리요.
대박 꿀팁입니다. 묻고 답하기 답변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네요. 4월 4일 월요일 오전 11시부터 공식몰에서 한정 수량 판매라고 하니 상품이 11시에 올라오면 재빠르게 구매 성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갖고 싶다. 오케이. 한 개가 아니라 한 박스요? 앞으로 밖에 서서 기다리지 않아도 되겠어요.
이거 풀리지 않게 조심해라.